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는 SK하이닉스 반도체 126만 평이 본격적인 착공이 들어가면서 지금 현재 2025년 9월 말 현재 한 4,500여 명 정도의 산업전사들이 SK하이닉스 팹공장에 지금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러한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원삼면과 백암면 일대에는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이런 모듈러 주택들이 지금 속속 들어서고 있습니다. 우리가 철콘이라고 하는 철근 콘크리트로 지은 그 원룸이 건축비가 풀 옵션으로 해서 이게 짓기 나름이겠지만 600에서 800만 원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땅값과 건축비를 합하면은 실질적인 수익률이 나오지 않다 보니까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이러한 그 원룸들을 지금 그 원삼면과 백암면에 속속 지금 짓고 있는데, 특히 용인시에서는 임시 가설 건축물 기숙사입니다. 가설 건축물이에요. 허가를 받은 게 아니고 가설 건축물에 대한 지침을 내려줘서 SK와 SK에 관련된 벤더 업체들이 농림지역 중에서도 절대농지라고 하는 농업진흥구역 또는 임야에도 이러한 가설 건축물을 짓게끔 허용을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그 지침에 해당되는 것이 많지 않아서 허가가 나온 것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어쨌든지 간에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주변에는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이렇게 하얗게 지은 이런 대규모적인 기숙사들이 지금 짓고 있다는 겁니다. 가장 궁금한 게 이런 한 동에 우리가 100만 원 정도를 지금 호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원삼면 주변에는 철콘으로 지은 그런 것도 지금 80에서 100만 원을 호가를 하고 있다고 하니 가히 원룸의 가격 경쟁력이 높아진 것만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원삼 SK 주변에 이런 가설 건축물과 정상적인 철콘으로 지은 그러한 원룸이